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뵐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떨리는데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시고 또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는 제목입니다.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본문 말씀 읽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27장 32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27장 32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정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텔레비전을 많이 보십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 TV를 정말 많이 보면서 자랐습니다. 만화 영화, 애니메이션도 보고 자랐고 또 금요일마다 하는 금요 시네마, 금요 명화와 같은 프로그램을 부모님과 함께 보면서 밤을 지새웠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했던 프로그램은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사자와 표범, 치타, 코끼리의 삶을 다큐멘터리로 찍어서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어린 저에게는 동물들의 삶이 너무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동물의 왕국을 보면 약육강식의 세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강한 사자는 임팔라나 사슴과 같은 약한 동물들을 잡아먹고 또 동물의 무리를 지어다니는 동물의 경우 병들거나 약한 동물들은 뒤처지고 결국 생존하지 못하게 되죠. 그런데 신기한 점은 지금 뒤돌아보면 이러한 동물들의 약육강식의 법칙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강한 사람은 살아남고 또 약한 사람은 쇠퇴해져 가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인 듯 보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의 본문 말씀은 두로 지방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두로 지방은 지중해를 끼고 있는 해양 도시로 당시 교역의 중심이었고 또 많은 민족과 문화가 공존했던 지역이었습니다. 또 그만큼 많은 부가 축적되어 있던 지역이기도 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두로 지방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월요일에 보았던 말씀 에스겔서 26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에스겔서 26장 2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네, 두로 지방은 예루살렘이 멸망해 가는 것을 매우 기뻐했습니다. 사실 교역을 중점으로 하는 두로는 또 다른 교역의 중점지였던 이스라엘과 경쟁 관계에 있었고 또 이스라엘이 쇠퇴해 가는 것이 그들에게 이득이 된다는 것은 사실이었죠. 나와 동종업계의 경쟁자가 사라진다면 사실 나의 사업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 맞죠. 그래서 두로 지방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쇠퇴를 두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두로의 태도에 대해서 매우 불만족해 하셨고 또 결국 오늘 본문 말씀 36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사실 두로는 동물의 왕국의 법칙과 같이 이 세상의 법칙을 그대로 따라 살아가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경쟁하고 이기고 또 살아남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자신의 유익을 쫓고 다른 지역의 쇠퇴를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두로 지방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사회의 이러한 법칙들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당연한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천국의 숟가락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십니까? 제가 주일학교 때부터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항상 말씀해 주셨던 예화였는데 천국의 숟가락은 엄청나게 길이가 길다고 하죠. 그래서 그 숟가락으로 스스로 밥을 먹으려고 그러면 숟가락이 너무 길어서 자신의 입으로 밥을 집어넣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그 긴 숟가락, 불편한 숟가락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서로 먹여주면서 밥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나의 유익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의 숟가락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법칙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예수님이 보여주고 또 말씀하셨듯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다른 이들을 짓밟고 위로 올라가기 위하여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챙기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따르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자신이 이웃을 사랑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표면적으로 평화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동물들처럼 직접적으로 서로 사냥하고 강자가 약자 위에 군림하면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다만 평화를 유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죠. 하지만 아무 일도 없이 모두가 잘 사는 듯 하게 겉으로 보여지는 이런 표면적인 평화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감추고 있습니다. 두로 지방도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딱히 다른 나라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다른 지역에 원한을 살 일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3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33절 말씀입니다. 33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 두로 지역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고 또 다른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고 또 평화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나도 잘 되고 다른 사람도 잘 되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왔죠. 하지만 이러한 표면적인 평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두로와 다른 지역, 다른 왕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서로 계약을 맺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서로의 윈윈 계약 관계를 맺고 평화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에는, 그 계약적인 관계에는 가장 중요한 사랑이 없었습니다. 두로 왕국은 무역의 중심으로 많은 나라들의 이득이 되었고 또 표면적으로 평화의 관계를 유지했지만 실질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돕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애통해야 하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는 평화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화의 눈이 멀어서 사랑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이를 징조들에 대해서 마태복음 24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여러분, 사랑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듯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날마다 애쓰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경쟁하고 스스로 살아남는 것이 당연한 시대에서 어쩌면 이웃을 사랑하고 나를 희생하는 것은 조금 바보처럼 보일 수 있고 또 내가 손해를 봐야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저들의 것임이요. 비록 우리가 사랑을 위하여 가난하여지고 낮아질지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것인 줄 믿습니다. 강팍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빛을 잃지 마시고 평화의 눈이 멀어서 사랑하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평화 속에 살아갈 수 있게 도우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겐 부족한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때로는 평화의 눈이 멀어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또 당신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이처럼 부족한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다시 한번 예수님 당신과 같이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 우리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당신의 은혜를 누리고 당신의 축복을 나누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소서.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한 그들의 마음의 건강 또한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당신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 주님 안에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